안녕하세요. 홍주인뉴스 그러니께 전용식입니다. 예, 오랜만에 단독으로 인사드리는데요. 음, 어이없는 자료를 받아서 오늘 이렇게 단독으로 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한병도 국회의원, 예, 전북 익산을의 한병도 국회의원, 예, 이공이일 국정감사에서 분석한 자료가 저한테 왔는데요. 이것을 하도 어이없어서 제가 오늘 방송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예, 제목, 꼭지는 그겁니다. 공무원 성폭력 범죄자, 예, 연평균 사백 명. 예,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군은 놀랍게도 여러분, 경찰입니다. 예, 작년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경찰청 소속으로 칠십육 명으로 가장 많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예, 더불어서 기관별로 살펴봤을 때는 교육부, 예, 영 점 일육 퍼센트인데요. 예, 이 영 점 일육 퍼센트가 수치가 중요한 건 아니죠. 네, 교육부가 기관별 대비해서는 가장 높게 나타났다. 그래서 한병도 의원은 공무원 성범죄 근절을 위해 철저한 내부 교육과 엄격한 징계 등의 대책이 마련돼야 할 시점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예, 이와 같은 자료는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속인 한병도 의원이 경찰청으로부터 제출받은 국정감사 자료에 의한 것입니다. 예, 보충 설명으로 예, 지난 사 년간 공무원 성폭력 범죄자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백 명, 이천십팔 년 삼백구십오 명, 이천십구 년 사백십이 명, 야, 지난해 삼백구십이 명. 따라서 평균 사백 명 수준이다.
고양이한테 생선가게를 맡긴 꼴입니다, 여러분. 야, 이 새끼야, 니들 뭐로 공무원 시험 봤니? 이 개, 씨. 니들이 행정서비스, 대국민 행정서비스를 부르짖고 주창하고 실천해서 모범을 보여야 할 놈들이 이 새끼들 이거 니들 미투 한번 당해보려고 이, 이런 개씨 호로 새끼들이 니들이 이 새끼들아! 그럼 무슨 공무원들이라고 이 새끼들아. 공무원 헌장 선서했어 안 했어 니들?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들, 이 개새끼들 이거 이씨. 자, 다시 한번 덧붙이겠습니다. 기관별로 아까 제가 경찰청이 가장 많았다겠죠. 자, 이천십칠 년 오십 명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 칠십 명, 이천십구 년 육십육 명, 지난해 칠십육 명. 성폭력으로 경찰 공무원이 검거가 된 겁니다. 성폭력! 이거 이 새끼들 이거 지들 이거 이 개새끼들 니들 이 새끼야, 신상정보 이 새끼야! 신상정보 니들이 그거 가지고 어? 지위를 이용한 압력, 니들 제복이 부끄럽지 않아? 그러면서 국민들 앞에서 어? 이 새끼들이 이거 이씨. 자, 이어가겠습니다. 예? 아, 욕하니까 그러니까요. 승질 피니까 그러니까고. 듣기 싫으면 나가세요. 아, 보지 마세요. 여기서 분개 안 하고 욕 안 하면 전용식이 아닙니다. 홍주인뉴스 그러니까 아닙니다. 이런 뉴스 가만히 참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문 닫습니다. 자, 경찰청 제외하고 서울시 지난해 기준으로 서른한 명, 소방청 스물두 명. 이 개새끼들 불 끄라니까 이 개새끼들 이게 응급환자 수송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들아. 경기도 이십일 명, 경기도교육청 십팔 명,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열다섯 명, 법무부 열세 명, 교육부 경상남도 열두 명.
예, 참 말이 없습니다. 예, 소속 기관별 현원 대비 비율은 교육부가 가장 높습니다. 지난해 기준 전체 칠천이백구십삼 명 중에 열두 명, 예, 영 점 일육 퍼센트, 예, 성범죄로 붙잡힌 것이죠. 예, 자세한 수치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자, 법을, 법을 수호해야 하는 법무부, 경찰청, 이게, 이게 법무부 이만 삼천이백이십일 명 중에 열세 명, 경찰청이 십삼만 팔천칠백육십사 명 중에 칠십육 명. 이게 뭡니까? 창피하게. 아, 자, 그럼 유형별로 한번 우리가 살펴볼까요? 범죄 유형별로는 강간, 강제추행이 이천십칠 년 삼백삼십구 명, 이천십구 년 삼백사십칠 명, 이천 년 삼백구 명, 매년 삼백 명이 넘습니다. 창피하게 강간, 강제추행이 뭡니까? 자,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카메라 등 이용 촬영도 작년 기준 오십육 명으로 나왔습니다. 특히 한 자릿수를 기록하던 통신매체 이용 음란 성범죄가 작년 십사 명 증가했고, 성적 목적 공공장소 침입이 열세 명입니다. 자, 예, 통신매체 이용 음란 성범죄, 예, 요거는 뭐 대충, 예, 알겠습니다만, 성적 목적 공공장소 침입, 이게 무엇일까요? 네? 이게 무엇일까요? 성적 목적 공공장소 침입. 성적인 목적을 가지고 공공장소를 침입했다. 공공장소, 뭐 어디 가수 대기실, 연예인 대기실, 뭐 요런 데를 말하는 건가요?
예, 어쨌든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심각한 것이 강간과 강제추행이 해마다 삼백 건이 넘는다는 겁니다. 예, 출처는 경찰청입니다. 그리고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 행위, 예, 역시. 근데 이제 에, 심각한 것은 아, 통신 매체를 이용한 음란 죄가 에, 작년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열네 명, 예, 요거는 어, 두 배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예, 역시 마찬가지로 어, 성적 목적 공공장소 침입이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에는 열세 건, 역시 매년 두 자릿수 이상 증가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관련해서 예, 한병도 의원은 그랬습니다. 예, 내부 교육이 필요하고 엄격한 징계 등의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군대로 치면 정신교육이죠. 범죄 저지를 놈들이 정신교육 시키고 받는다고 해서 고쳐질 리 만무하죠. 그렇죠. 자, 우리가 사회적으로 아, 하리연님은 엄격한 징계 등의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여기에서 더 덧붙여 가지고 왜 이 사람들이 자신의 천직일 수도 있고 평생의 직업일 수도 있는데 이런 것을 일순간의 쾌락, 향락을 위하여 이런 범죄를 과연 저지를까 하는, 예, 저 같은 일반 사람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서두에 제가 분개는 했지만 일, 이런 자료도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향후 어, 지금 해외에 나가 있는, 나가 있는 대사관, 영사관, 예, 이런 직원들, 공무원들, 예, 현직을 이용한 성폭력, 성범죄, 부당한 행위, 이런 것들도 심심찮게 보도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면밀히 한번 검토를 한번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뭐 어차피 시작한 거, 예. 자, 한번 기관별로 한번 제가 쭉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쭉. 자, 일단 국가공무원입니다. 국가공무원 여러분들 아시죠? 공무원은 국가직과 지방직으로 분류된다는 거. 예. 끝발이 있다고 큰소리 치는 놈들이죠. 예, 국가공무원 중에서 자, 어디가 있을까요? 국회가 작년 한 해입니다. 이천이십 년 국회에 한 명이 있고, 네, 법원이 세 명, 국가정보원도 한 명 있습니다. 한 건. 예, 명이죠. 명으로 하겠습니다. 예, 국세청에 네 명, 예, 관세청에 한 명, 조달청에 한 명, 통일부에 한 명. 야, 통일부 이 새끼 이거 어떤 새끼야 이거. 니들도 혹시 또 이 새끼들 또 북한 또 이 새끼들 너 이 새끼들 이거 그거 아니지 설마? 개새끼들 이거. 니들은 개새끼 소리 들어야 돼. 이 개새끼들아, 이 개새끼야. 이 새끼들이 이게 이런 새끼들이 이게 점심 먹으러 가면서도 신분증 목에다 차고 다니는 새끼들이야. 이 개새끼들이 이거. 여러분, 법무부 아까 말씀드렸죠? 열세 명. 에이씨, 개새끼들이 진짜 이씨. 행안부 한 명. 참 창피하다. 경찰청 칠십육 명, 문화재청 한 명, 농촌진흥청 세 명, 산림청 한 명, 특허청 한 명, 보건복지부 두 명, 산업자원부 두 명, 건설교통부 세 명, 해양경찰청 다섯 명. 어째 경찰청이라는 새끼들은 어째 육지나 바다나 이 개새끼들이 정신을 못 차려. 이 개새끼들이 이게. 교육부 열두 명. 이 새끼들은 이거 과학이나 연구하고 기술이나 뭐라니까 이 개새끼들이 이게 지금, 야 이 새끼들아 지금 새끼야 에이아이가 편치는 세상이 도래하는데 이 새끼야. 이 새끼들이 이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열다섯 명. 이 새끼들이 이게 정신없는 새끼들이네 이거. 이 개새끼들이 이거. 그렇게 한 가지 니들 한 가니까 이런 범죄 저지르는 거 아니야. 산업통상자원부 두 명, 외교부 세 명. 아까 말씀드렸죠. 외교부. 예, 한번 우리가 점검해봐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 자, 서울특별시 서른한 명. 이거, 이거 서울특별시가 이거 왜 이럴까요? 예, 서울특별시 의회는 한 명도 없습니다. 야, 노동부도 한 명도 없네요. 네.
부산광역시 일곱 명, 부산광역시 의회 한 명, 예, 인천광역시 다섯 명, 경기도가 직분이 어떻게 되는지는 몰라도 일단 스물한 명, 강원도가 여덟 명. 강원도는 왜 이 땅덩어리만 넓은 데인데 이게 왜 여덟 명씩이나 있어 이거? 예, 충청북도 세 명, 예, 충청남도 일곱 명, 음, 전라북도 아홉 명. 예, 저희가 뭐 같은 충남에서 일이 일어나도 경찰청에서 뭐 보도자료를 안 띄우면 저희가 어, 솔직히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일일이 피해자가 저희한테 제보를 하지 않는 한, 제보를 하지 않는 한 저희 같은 일개 기자 나부랭이들은 어떻게 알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아시면은 제보 좀 해 주십시오. 저에게 쌍욕을 얻어먹고 싶, 얻어먹고 싶으면은, 얻어먹으면 이런 짓 다시는 안 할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또 한 가지 모은 것이, 경기도도 마찬가지고, 경기도가 아까 스물한 명이라겠죠. 근데 경기도교육청이 열여덟 명입니다. 경기도가 땅덩어리가 넓어서 그런 건가요? 어, 상대적으로 규모가 커서 다른 시도에 비해서 규모가 크기 때문에 그런 건지, 음, 요 부분 한번 짚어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충청남도 일곱 건. 네. 네. 자, 충청남도 교육청에서도 네 명, 경기도, 예, 교육위원회는 없네요. 강원도 교육청 다섯 명, 예, 경상북도 교육청 네 명, 경상남도 교육청 일곱 명, 제주도 한 명, 교육청이요. 예, 요렇게, 예, 대검찰청도 세 명이 있습니다. 음, 예, 지금, 예, 제가 불러드린 거는, 예, 국가공무원, 예, 예, 마지막으로 소방청이 스물두 명. 예, 자, 결과가 어떻든 성폭력 범죄에는 강간, 강제추행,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 통신매체를 이용한 음란물 시청도 포함되겠습니다. 그리고 성적 목적 공공장소 침입, 네, 이렇게 네 개를 분류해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토탈 삼백구십이 명이 검거됐고 삼백칠십이 명이 검거됐다. 예, 라는 소식. 음, 예, 제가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예, 그렇다고 지금처럼 시험 제도를 바꾸자라는 가당찮은 주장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할 위치에 있지도 않고요. 우리 또 다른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야, 공무원이든 뭐든 다 똑같은 사람이야. 어? 배꼽 아래는 인격 없어 라는 일본 사람들 언어를 흉내내는 그런 일부 철없는 어르신들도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국민들을 안전과 범죄에서 보호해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 이런 식의 범죄를 행한다는 것은 결코 건강한 사회가 이룩될 수 없다라고 한마디로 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답답하죠? 예, 이렇게밖에 말씀드리지 못하는 제가 더 깝깝합니다. 예, 혹자는 그럽니다. 달달달달 외워서 정답만 잘 맞히면 검사도 되고 판사도 되는 세상, 공무원인들 어떻겠냐. 구급부터 시작하는 말단 공무원, 일단 달달달달 외우면 되는 거지. 달달달달 외우기 때문에 인격 소양 이런 거는 역시 달달달달 외우기 때문에 실제로는 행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안타깝습니다. 일부 철없는 연예인들, 자기들은 공인이라고 그러죠. 니들이 공무원이냐? 이런 씨. 자, 공무원은 누가 뭐라고 할 것도 없이 공무원입니다. 공적인 임무를 수행하는. 그렇기 때문에 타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퇴직하면 대통령 이름이 적힌 시계를 받죠? 훈장도 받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만큼 어려운 경무에 시달리면서 국민들을 보호했다는 그러한 공훈의 성격이 큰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야, 사적 욕심 채우려면은 그 자리 때려쳐 이 개새끼들아. 공무원 할 자격 없어! 라고 하고 싶은데 이미 지금 제가 호명해드린 요 이 개새끼들은 이미 잘렸겠지요? 예, 그래서 전체 공무원을 지칭해서 말한 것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 홍주인뉴스 티비 그러니께 전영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